근데 만약에 이렇게 정면이 이렇게 있으면 봐봐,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있어. 그러면 무조건 정면으로 가야 돼. 이렇게 해서 먹어. 지금 봐봐, 드는 것도 못했잖아. 근데 머리를 들 때 이때 봐봐, 조심해야 돼. 이렇게 가면 그렇지, 이렇게 짚고 일어나는 거. 얘는 짚고, 그렇지, 얘 짚고 내가 돌아갈 때 일어나야지. 그렇지, 이렇게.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쏘는 거고 이 싸움 하는 거야. 그리고 근데 골반이 먹혔어. 이렇게 먹혔는데 니들은 지금 먹히면 다 이렇게 배 까잖아. 여기가 먹히면 더 이상 못 들어오게. 이 손을 봐봐, 먼저 막아야 돼. 이렇게 밀리면 봐봐, 이 손을 막고, 만약 이 밑에가 있으면 공간을 만들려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도는 거야. 근데 이 손으로 이 어깨를 먹어주려고 하면 손으로 안 돼. 그러니까 요 오금 있는 데를 잡아주던가 해서 골반이 더 이상 안 밀리게 봐봐, 좀 더 돌아와. 그러면 봐봐, 여기서 좀 더 돌아와. 봐봐, 이렇게 오면 봐봐, 내가 지금 봐봐, 배 깔 거밖에 없잖아. 여기서 더 이상 정면도 안 가잖아. 그러니까 얘를 막아주고 손으로 내 봐봐, 지금 발목 이 오금이 쪽으로 못 가. 이렇게 많이 먹히면 오금 쪽 가 못 가. 못 가지. 그러니까 이럴 때는 발목을 잡아서 더 이상 못 가게 해서 해봐. 이렇게 틀어놓고 이렇게 해서 상대한테 시선을 이렇게 해서 어깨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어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정면 오면 밀고 이렇게 해서 정면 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근데 좀 사이드로 이렇게 지금 봐서 오금이 들어갈 수가 있어. 이렇게 해서 더 이상 막고 오금 쪽으로 가. 그러면 이 어깨 쪽으로 실어주는 거야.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렇게 올라오면 봐봐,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또 어깨 쪽으로. 근데 손이 가까우면 실어져 안 실어져? 못 실어져. 그러면 이 어깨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다리 같으면 이 다리 쪽으로 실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봐봐, 이쪽 상대방 쪽으로 봐, 어깨 쪽으로 지금 힘들어 안 힘들어? 봐봐, 이렇게 해서 봐봐, 들라고 해봐. 그럼 어때? 그렇지, 이렇게 실어주는 거야. 이렇게 봐봐, 이렇게 짚어지지. 지금 이런 정도까지 돼야 돼. 얘가 움직이려고 하면 해봐. 좀 내 쪽으로 이렇게 끌고 다리 뻗으면서 이렇게 끌고. 근데 얘가 일어나려고 그래. 그러면 봐봐, 이 오금을 걸어놔. 오금을 걸어놨다가 봐봐, 얘를 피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을 때 잘 봐. 밑으로 해봐. 떨어봐. 이렇게 해서 정면 가는 거야. 이 다리 죽여봐. 다리 죽였어. 그럼 오금을 걸고 이 다리 죽어. 해봐. 일어나고. 이 다리 살리면 봐봐. 이 다리를 뻗으면서, 이 다리 뻗으면서, 이 다리 봐봐. 누르면서 봐봐. 누르면서 이렇게 하는 거. 그립을 봐봐. 어깨 얘는 팔로만 하니까 이렇게 지금 봐봐. 만약에 팔로만 가는 애들 있지. 해봐. 그러면 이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가야 돼. 지금 봐봐. 팔로만 가니까 해봐. 근데 대부분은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어깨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먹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잘하는 애들. 그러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실릴 거야. 막. 그러면 다리를 봐봐. 여기서 팔로만 잡고 있으면 봐봐. 중심이 안 잡히지. 이런 거를 그냥 이쪽으로 이렇게 쏟으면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일어나면 봐봐. 이렇게 잡았는데 일어나. 일어나면 얘를 봐봐. 네 다리 봐봐. 이거 다리를 이렇게 밀면서 빼려고 하지 말고 다리를 이렇게 이쪽으로 실으면서 얘가 들어가 잡아. 얘 잡아놨지. 그러면 그대로 밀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쪽으로 발목 쪽으로 가면 돼. 요거는 빼려고 하지 말고 그대로 누르면서 가. 그리고 싸움은 봐봐.
이렇게 봐봐, 갔어. 근데 이렇게 지금 얘가 이렇게 올라갔어. 가운데로 갈 때는 봐봐. 여기서 뭐 뻗으라고 이것도 안 되잖아. 그럼 봐봐. 여기서 찡겨놨을 때 이 가운데 봐봐. 얘를 돌려주면서 이 턱 있는 데가 이렇게 들어가주면서 이 손 봐봐. 잡고 뻗어주면 돼, 이렇게. 대신 돌릴 때 봐봐. 실었다가 봐봐. 실었지. 턱 봐봐. 이 턱 봐봐. 그리고 잡고. 알았지? 어깨부터 먹는 연습부터 해야 돼. 요거는 요렇게 됐을 때는 무조건 정면이야, 이렇게. 알았지? 잡아놓고 무조건 정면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근데 이렇게 먹혔어. 이렇게. 그럼 어때? 얘를 이렇게 들려주거나 그러면 불리한 거야, 내가. 그래서 어때? 더 이상 골반을 못 먹게끔 막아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팔로만 못 죽이니까 이 오금이나 이 발목을 잡아서 이런 식으로 해서 더 이상 못 가게 이렇게 실어주는 거예요. 도망갈 때도 마찬가지야. 얘가 땡길라 그래. 그러면 돼. 스르륵. 다리를 스르륵 빼고 스르륵 해서 이렇게 흘려야 돼. 도망가더라고. 하면은 다리 빼주려고 그러면 여기 걸어주고, 이 어깨에다가 봐봐. 이 오금 있는데 잡고, 얘가 지퍼도 마찬가지야. 지퍼도 이쪽으로 에다가 실어줘야겠지. 근데 이쪽으로 싣는 것도 내가 하면 좋겠지만.